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사 절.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여러분은 참 그리스도인이십니까? 거짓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의 생애는 사단과 죄에 대한 투쟁의 연속입니다. 지금 우리는 어둠과 죽음으로 가득한 사단이 지배하는 타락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을 사는 일에는 참 많은 희생이 필요합니다. 세상에서도 재미를 보고 하늘도 가겠다는 태도로 사는 그리스도인은 멸망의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을 얻는 길에는 중간이 없습니다. 적당히 믿는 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우리가 물려받은 성경의 진리는 예수님의 피 묻은 것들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 자신의 생명을 바쳐가며 신앙과 진리를 고수했겠습니까? 남이 칭찬받는 것을 어떻게든 깎아내리고 싶은 욕망이 있으며 출세와 사업의 성공이 중요한 관심사가 돼 있고 대화의 주제가 돈 버는 법과 남들에 대한 험담으로 채워지고 있으며 쇼핑 또는 드라마, 신문과 인터넷, 스포츠에 한눈 팔고 있으며 자녀를 일류대학으로 보내려고 애쓰고 있고 남편에게 바가지 긁는 아내로 또 신경질적인 남편으로 부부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자녀에게 소리 지르고 윽박지르고 있으며 직장에서 남들 위에 군림하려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고 교회에서 인정과 칭찬받으려는 욕심을 가지고 억지로 교회를 섬기고 있으며 세속적 이익을 얻기 위해 한마디의 말이나 머리를 한번 끄덕임으로 정직을 버리면서도 아무런 양심의 가책이 없으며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이 정도 거짓말은 괜찮겠지라고 생각하고 더 좋은 차와 더 좋은 집, 좀 더 편한 미래를 위해 일하고 남의 실수를 자꾸 입 밖으로 내뱉고 싶고 사소한 한마디에도 마음이 불쾌하여 잠 못 이루고 남이 칭찬과 인정해 주지 않으면 답답해하고 사람들에게 예수 믿어라 라고 거품 물고 전도할지라도 가정생활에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드러내지 못하고 이웃과 교회와 직장과 사회에서 거듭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면 저와 여러분은 교회에서 인정받는 거룩한 그리스도인일지 모르지만 주님이 보시기엔 이름뿐인 그리스도인일 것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사 절 육 절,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에서 오 절. 주의 길을 예비하라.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당신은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습니까? 산처럼 높아져 있는 교만한 마음이 낮아져야 합니다. 골짜기처럼 깊숙이 있는 음흉한 생각과 이기심이 사라져야 합니다. 타협하며 적당히 살아가는 굽은 마음이 곧게 펴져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잔재들로 말미암은 성품의 모난 부분이 깎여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오시는 길을 평탄하게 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잊지 마십시오. 용감하고 강해지십시오. 그리고 희생이 따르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소망은 하늘에 있지 않습니까?